수급주 얘기 나왔으니까 수급주 한번 볼까요? 최근에 수급주로서 좋았던 종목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두산밥캣 한번 볼까요? 두산밥캣. 네. 최근 이틀간 매도가 나오긴 했는데 그 이전에 보죠. 23일, 저기 16일, 19일부터 23일까지 외인 있고 기관이 있고, 기관이 왕창 샀죠. 주가 흐름 볼까요? 19일. 자, 여기입니다. 19일. 이날이었고요. 왕창 들어왔죠, 이날. 그죠? 그리고 전고점 돌파를 임박해 두면서 이렇게 끝났어요. 보통은 수급 매매를 할 때 이런 정도의 신뢰도가 있는 수급이 들어오면 연기금하고 지금 뭐 보험투신 왕창 들어오잖아요. 자, 들어오죠. 그리고 이제 수급 매매를 깊게 공부하면 사실 장중에도 어느 정도 수급을 체크할 수가 있기 때문에, 흐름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수급이 지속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를 좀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다음날 보통 이제 갭을 이걸 저항대기 때문에 이걸 돌파를 하고 시도하는 경우가 많아요. 결국은 이렇게 한번 근데 이렇게 됐어. 보통은 그렇게 되는 게 정상인데 이렇게 된 이유는 뭘까요? 이렇게 된 이유는 이날 분명히 지수가 안 좋던가 뭔가 영향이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뭐다? 여기 수급 들어오면서 이만큼 올렸잖아. 돈을 많이 쓰고. 근데 이렇게 의도치 않게 시장 상황이 안 좋아져서 눌림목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는 당연히 수급주를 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감사합니다 하고 사버립니다. 왜? 내가 세력보다 메이저 이 주체보다 더 유리한 내가 단가니까. 그리고 만약에 밀린다고 해도 또 사요. 여기까지 또 사버려. 밀리면 또 사는 거야. 그래도 돼요. 이래 정도의 수급이 들어오면. 거의 한 50만 주 가까이 들어왔죠. 얘들도 세력도 돈을 쓰면 걔들도 단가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왜 지켜줬을까 생각해 보셨어요? 시장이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를 지켰잖아. 세력도 여기서 깨지면 손해거든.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더 안 밀리게 받아가지고 다시 감은 거야. 그러면 당연히 여기 매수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기관이 매수가 늘립니다. 이렇게 되죠. 또 들어온 거야. 샀잖아. 이렇게 감아주죠. 그러면 이제 나는 더 푸근해지지. 역시 내 예상이 맞았구나. 지들 지켜준 거구나. 그럼 이제는 또 올라갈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 왜냐면 얘가 돈을 더 썼잖아.
이 종목을 사실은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봉 나오고 이봉 때 내가 단타 쳤다고 그 톡방인가 어딘지 모르겠다. 그 남긴 것 같은데 하여튼. 자, 그리고 다음날 어마어마한 수급이 들어왔으면 당연히 어떻게 됐겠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세 번째 날도 기회를 줬어. 오전에. 여기도 좋잖아. 자, 그죠? 똑같은 관점에서 감았기 때문에 여기만 사도 엄청 유리한 가격이에요. 이날이잖아. 이날 왕창 그리고 하면서 어제 못 뚫었던 고점 뚫어버리면서 그대로 올려버린 겁니다. 수급매매 하는 사람들은 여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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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따라가요. 여기도 따라가요. 3만원 돌파할 때 여기도 따라가요. 이 종목이 아무 근거가 없이 매매하는 것보다 차트를 만들고 고점 신고가가 나올 가능성이 있고 수급이 확실하게 들어왔을 때 이 종목을 매매하는 거하고, 세력주 뭐 아무 이유도 없는데 그냥 막 한 세력이 막 얄라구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종목하고, 어디에다가 내가 과연 안정적으로 내가 안정성을 생각했을 때 베팅을 할 수 있을까? 저는 당연히 여기다 하죠. 그리고 전고점이 이제 여기니까 요 정도까지 보는 거지. 어딜 가는지 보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됐죠. 자, 오늘 찍었잖아. 결국은 찍고 밀린 거죠.